미국과 세계 각 나라에서 오늘의 미국 탑뉴스 듣고 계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ang Hye-shin입니다. 네, 오늘 그 탑뉴스 브리핑에 안건이 좀 많습니다. <laughs> 아이템이 좀 많아요. 이 바이든 대통령의 건강 문제, 그리고 오늘 시카고에서 경제에 관해서 얘기를 했고, 미국 유권자들은 대통령을 뽑을 때 현재를 무엇을 우선순위로 볼까? 그리고 여전히 바이든 대통령과 트럼프 전 대통령 간의 rematch를 싫어하는 사람들, 바그너 용병 반란 관련 장군이 체포됐다는 뉴스도 지금 들어왔고요. 타이탄 잠수정의 잔해뿐만이 아니라 먼저 그 잔해가 인양됐다 하는 뉴스가 전해졌는데 그 이후에 유해도 역시 그 인양됐다는 뉴스 들립니다. 코리안 나이가 이제 국제나이로 수요일, 한국 날짜로 어제부터 바뀌었죠. 그 내용도 미국뿐만이 아니라 세계에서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그 이슈는 오, 이상하다, 아직도 그렇게 나이를 세는 나라가 있었어 하는 뜻에서 보도하는 것 같습니다. 먼저 그 바이든 대통령의 건강 문제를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바이든 대통령이 CPAP machine을 사용한다. 잠잘 때 왜 그 숨이 멈췄다가 다시 쉬고 하는 그 수면 무호흡증 갖고 계신 분들이 많다고 하거든요. 바로 바이든 대통령이 몇 주일 전부터 그것을 막기 위해서 계속 이제 기도를 열어놓는, 호흡하기 위해서 그런 그 CPAP을 쓰고 있다. 이 약자인데요. 뭐 continuous, 계속해서 positive airway pressure 뭐 이런 그 약자랍니다. 좀 마일드한 압력을 줘서 호흡 그 기도를 열어주는. 2008년부터 그 바이든 대통령이 건강 기록에 수면 무호흡증 증상이 조금 있다는 것을 발표하긴 했는데요. 올해 2월 달에 바이든 대통령의 주치의가 이제 최종적으로 발표한 건강 보고서에서는 뭐 케빈 오코너라는 주치의인데요. 아주 건강하고 활기찬 80세 남자로 뭐 대통령 임무를 수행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다. 말할 때 좀 기침을 하는 것, 그리고 걸음걸이가 뻣뻣한 것, 이런 게 조금 지금 신경을 쓰고 주치의로서 보고 있다 했는데, 어떻게 대통령이 CPAP이라는 머신을 이용하게 됐는 거, 이게요. 어제 아니죠. 월요일에 백악관에서 이벤트가 있었는데 아침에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얼굴에 그 머신을 쓰면 자국이 나는가 보죠. 그런 그 자국이 나서 블룸버그 뉴스가 제일 먼저 보도를 했고 오늘 백악관이 확인을 했습니다. 뭐 어젯밤에도 사용했다 하고 최근에 한 몇 주일 됐는데 잠잘 때 좀 푹 자기 위해서, 잠의 퀄리티를 높이기 위해서 그렇다 하는 얘기를 했고, 미국 사람들의 경우는 한 3천만 명 정도가 이 CPAP machine을 사용하고 있다고 하니까 뭐 한 10명 가운데 1명 정도요. 뭐 아주 아주 어린 아이를 빼고는 그 정도가 사용하니까 미국 의학협회의 보고서입니다. 그러니까 뭐 그다지 아주 아주 드문 케이스는 아니고요. 그러나 현직 대통령이고 나이도 많고 하니까 굉장히 사람들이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오늘 시카고에 가서 뭐 경제에 대해서 낙관하는 그 신뢰가 갤럽의 여론조사 결과 좋아지고 있다 해서 <laughs> 그 지수가 마이너스 32라고 여러분들께 아침에 보도를 해드렸는데요. 바이든 대통령 역시 본인 인플레이션이 아무리 이렇게 심하고 해도 경제가 본인의 경제적인 정책이 통한다 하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바이드노믹스라고 부르고 있는데 오늘 그 바이든 대통령이 그 시카고에서 연설한 거 보니까 아, 그 얘기요. 제가 만든 것 아닙니다. 월스트리트저널과 파이낸셜 타임즈가 제일 먼저 썼어요 하고 이제 그쪽 두 신문에 크레딧을 줬고요. 두 신문 전부 경제 전문 신문입니다. 레이거노믹스하고는 조금 다르다는 것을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뭐 trickle down, 위에서부터 부자가 되면 아래로 뭔가가 떨어진다 하는 것 해서 기업에 많은 세금 감면 같은 것을 해주면 그 기업이 사람을 고용을 하고 등등의 이유로 중간층, 그 아래층까지도 경제가 확산된다. 경제 혜택이. 그런데 요즘 이런 것을 trickle down을 믿는 사람 아무도 없다 하는 것을 다시 강조를 했고요. 그리고 본인의 것은 trickle down이 아니라 bottom up, 이 밑에를 위에로 끌어올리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밖에 뭐 여러 가지 경제적인 것 잘하고 있다, <laughs> 전망이 밝다 하는 얘기인데 지금은 그 오늘의 미국 탑뉴스 브리핑이기 때문에 이 정도로 간단하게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는 미국 사람들이 지금 유권자들이 대통령을 뽑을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슈는 공화당, 민주당, 무당파 약간씩 다르지만 종합해보면 문제는 경제야, 스튜핏. 그 빌 클린턴 전 대통령 시대에 그게 그대로 현재로서는 오늘로서는 적용이 됩니다. 펜실베니아주의 유권자를 대상으로 조사를 했는데요. 30% 경제가 제일 중요합니다가 30%가 나왔으니까 안건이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 굉장히 많은 거죠. 2024년도 선거에서 지금으로서는 저는 경제를 제일 앞에 보겠습니다. 그리고 28%는 민주주의예요. 요즘 이게 심상치 않습니다. 미국이. 나머지는 전부 10% 아래인데 그렇게 사건이 일어날 때마다 사람들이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하는 총기 폭력이 제일 중요합니다. 9%, 낙태요 8%, 이민 7%, 헬스케어 6%, 기후변화와 인종불평등, 인종불평등도 많이 얘기되고 있는 것 같은데 기후변화가 4%, 아마 이건 젊은 사람들이 압도적으로 지지하기 때문에 그럴 겁니다. 인종불평등. 2024년도 대통령 선거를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겠습니다 하는 사람 3%였습니다. 당연히 여기서도 공화당과 민주당, 무당파 간의 차이가 있어서 공화당은요, 저는 지금 경제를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겠어요. 47%. 이 사람들은 바이든 대통령의 현재 경제정책을 마음에 들어하지 않습니다. 민주당 유권자에 비해서 민주당은 민주주의가 제일 중요합니다. 23%. 아니죠. 이게 공화당이 47%가 경제가 제일 중요합니다. 두 번째가 23% 민주주의, 18% 총기폭력, 13% 낙태 순서입니다. 민주당은요, 민주주의가 제일 중요합니다. 이렇게 얘기한 사람이 34%, 총기폭력 18%, 낙태 13%입니다. 왜 경제가 안 나왔죠? 아무튼 경제보다는 민주주의를 민주당은 더 많이 생각합니다. 무당파도 경제를 제일 많이 생각하는데 무당파는 그래도 경제가 36%, 민주주의가 제일 중요하죠. 2024년도 대통령 뽑을 때 하고 답한 사람이 30%이기 때문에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47%는 트럼프 대통령에게, 46%는 바이든 대통령에게 투표하겠습니다. 이런 답변을 했습니다. 이 여론조사 결과는 퀴니피악 대학의 여론조사 결과거든요. 퀴니피악 대학은 지난 몇 년 동안 계속 여론조사할 때 바이든 대통령보다는 트럼프 전 대통령에게 좀 유리한 결과가 나오는 여론조사라는 것 참고로 말씀드리고요. 6월 22일부터 26일까지 표본은 많네요. 1,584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고 오차 범위는 2.5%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역시 퀴니피악 대학이 펜실베니아에서 조사를 한 건데요. 이게 이제 47%, 46%. 그러니까 앞서의 그 조사 결과도 펜실베니아, 이제 swing state라고 할 수 있는 그 지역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겁니다. 지역마다 약간씩 유권자들의 생각이 다르지만 제일 중요한 건 항상 이렇게 그 swing state 유권자들의 생각이죠. 무당파에서도 퀴니피악 대학의 여론조사 결과로는 트럼프를 지지하겠다는 사람이 51%, 바이든을 지지한다는 사람이 37%입니다. 그런데 이제 또 다른 조사 결과에서는 대체적으로 막상막하 비슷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는 이것도 정말 중요한데요. 나중에 정말로 그 바이든 현 대통령과 트럼프 전 대통령이 겨루게 된다면 사람들이 정말 제3당의 후보에 투표를 할까? 아니면 제3의 인물에 투표를 할까? 뭐 제3의 인물이라고 얘기하는 게 더 맞을 수 있겠네요. 그럴지 모르지만, 그렇지만 지금으로서는 그러면 저희 제3당의 후보에 투표를 하겠습니다. 너무 식상해요. 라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건요, 공화당에게 유리합니다. 공화당보다 민주당이 바이든 대 트럼프라면 제3당의 후보에게 투표하겠습니다. 이런 민주당이 굉장히 해가 되거든요. 등록된 유권자의 44%, 공화민주 전부 포함해서 제3당을 고려한답니다. 두 사람이 rematch를 하면 53%는 아니요, 사표 줄 수 없죠. 어차피 대통령 안 될 텐데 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요, 2016년과 비슷하긴 합니다. 오히려 조금 낮아졌네요. 2016년도에는 그때는 트럼프 전 대통령과 힐러리 클린턴의 대결이었잖아요. 두 사람 다 너무 싫어해서 <laughs> 힐러리 클린턴도 엄청나게 그 비호감도가 높은 후보였었잖아요. 46%가 다른 당 후보에게 투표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었고, 2012년도는 그 당시에는 이제 오바마 전 대통령과 2012년 재선 때니까 밋 롬니 공화당 후보가 되겠네요. 그때는 40%만이 제3당에게 투표를 하겠습니다. 그 당시에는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민주당이 이게 중요한데요. 민주당은 45%가 제3당에 투표하겠습니다. 바이든도 트럼프도 아닌 이라고 했는데 공화당에서는 3분의 1만 제3당에 투표하겠습니다. 그리고 거의 공화당에 투표하겠다는 얘기죠. 63%네요. 거의는 아니고 3분의 1을 빼니까 무슨 소리요? 공화당에게 해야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제3의 인물이 되면은 누가 되는가? 당도 그렇고 뭐도 그렇고 이런 것은 이제 나중에 조금 두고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여론조사 결과는 6월 16일부터 20일까지 1000명에 등록된 유권자를 대상으로 했고 오차 범위는 3.1%포인트입니다. <laughs> 러시아 얘기를 다시 말씀드립니다. 아침에 제가 그 러시아에 대해서 보도를 한 제목 자체는 그 썸네일에 푸틴과 프리고진의 미래라고 썼지만 사실은 프리고진이 원래 모스크바로 진격할 것이 오리지널 계획이 아니라 국방장관과 합참의장을 납치하려고 했는데 그 계획이 유출돼서 결국은 제2의 대안을 선택을 했었다 하는 내용, 이런 내용들이 나왔거든요. 그런데 그 같은 반란의 기밀을 미국뿐만이 아니라 러시아에서도 알고 있었다는 거죠.
푸틴 대통령에게까지 직접 보고가 됐답니다. 납치 계획을 실행하기 이틀 전에. 그런데 막지 못한 것은 이제 앞으로 왜 막지 못했는가 나올 테고요. 결국은 이게 어떤 상태로 누가 그랬는가, 누구 누구가 이 내용을 알고 있었는가 등등등등 여러 가지 복잡한 사정에 대해서 한 사람이 체포됐다고 지금 러시아의 매체가 보도를 했습니다. 아침에 말씀드렸던 전에 1월 달까지 우크라이나의 top 러시아 사령관이었던 세르게이 수로비킨 장군이 체포가 됐답니다. 모스크바 타임즈의 보도입니다. 러시아 최고의 능력자 장군으로 지금 평가를 받고 있는데 너무나 잔혹하기 때문에 잔혹해서 성공률이 높습니다. 왜 기억하세요, 여러분들? 러시아가 계속 1년쯤 될 때까지 별 성과가 없자 이 용병도 투입이 제대로 안 되고 했었을 때 이 장군이 시리아에서 아주 잔혹하게 시리아의 독재자를 도와주는 그런 일을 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제너럴 아마겟돈이라고 장군, 그야말로 지구 최후의 종말까지 가는 그런 별명 제너럴 아마겟돈이라고 그렇게 불리던 사람을 우크라이나에 넣고 다른 사람들이 하지 못하는 정말 잔혹하게 우크라이나 도시들을 공습을 했죠. 민간인들이 이 사람에 의해서 많이 숨졌는데 결국은 프리고진이 반란을 일으키기 전에 이 사람에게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이 정보국에 정보를 줘서 정보국이 푸틴에게 직접 보고를 했다 하는데, 이건 이를테면 이중간첩 비슷한 거잖아요. 오늘 체포가 됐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 장군이 교체되기 전에는 가장 주목할 만한 사건이 헤르손에서 퇴각한 건데, 이건 정치적인 입장과 전쟁터에서의 어떠한 군사적인 입장에서 볼 때 정치적으로는 퇴각했으니까 좀 러시아의 굴욕적이었죠. 그러나 이 사람은 장군입니다. 전략적으로는 전투, 전쟁 전략적으로는 아주 현명한 선택이라고 평가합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방어하기 어려운 포지션이라면 그걸 포기를 하고 우리 군인들, 병사들을 보호를 해서 그냥 보호하고 집으로 가세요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지역에 배치를 할 수 있는, 그래서 정치 명령보다는 전장에서의 전략을 앞세웠다 하는 그 장군이 지금 체포됐다는 얘기입니다. 또 자세한 내용은 나오겠죠? 네, 아무튼 이 프리고진은 반란으로부터는 탈출을 했지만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가, 그야말로 차를 마실 때도 차 테스터가, 차를 시음하는 사람이 먼저 마시고 마셔야지 되는가, 암살 위험이 있다는 얘기고, 푸틴도 결국은 프리고진에 의해서 아킬레스건을 달고 다닌다.
하는 그런 내용은 아침에 여러분들께 전해드렸으니까 참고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이 사람을 체포한 것은 프리고진의 반란을 도왔나? 뭐 이런 의미, 아니면 뭐 러시아 내부의 희생양이 필요할 수도 있고요. 자세한 내용은 또 나오는 대로 전해드리겠습니다. 타이탄 잔해를 수거한 것, 타이타닉을 보기 위해서 거의 뭐 4,000m 쫙 바닷속으로 내려갔던 5명 전부 조종사까지 숨졌습니다. 조종사가 타이탄 잠수정을 만든 회사 오션 게이트의 CEO였고요. 그런데 그 부분이 지금 사진으로 오는 걸 보니까 야, 저걸 어떻게 바닷속에서 끌어올려서 크레인이 트럭으로 옮기는 그 장면인데요. 해양경비대가 이제 이 사진을 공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유해도 그 잔해 사이에서 다 이렇게 수습이 전부 5분 전부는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수습이 됐답니다. 이렇게 될 때는 그 잠수정의 잔해와 유해를 잘 보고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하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겠죠. 6월 18일이었습니다. 90분 정도 지나고 나서 그 타이타닉을 보는 것 자체도 몇십 분 정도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어제 제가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려다가 전해드리지 못했던 내용이 있는데, 타이타닉에 이게 다 사람이 he said, she said입니다. 이 경우는 she said, she said인데 19살짜리 아들이 아버지 44살, 그 영국 파키스탄계 영국 사업가, 굉장히 굉장히 부자인 그 아들은 너무 무서웠는데 아버지를 만족시켜주기 위해서 이제 북미, 그게 아버지 날이었으니까요. 같이 아버지와 들어갔다. 이게 이제 동생이 한 얘기였는데요. 어머니는 다른 얘기를 하더군요. 뭐 가디언 등과의 매체에서 우리 아들이 너무너무 가고 싶어 해서 흥분해서 원래는 내가 남편과 함께 가기로 했는데 내 자리를 양보한 거다. 왜냐하면 이 타이탄이라는 잠수정에 들어갈 때는 우주선을 탈 때와 같은 많은 무슨 자격 요건이라든가 그 전에 운동 준비를 해야 된다던가 이런 게 없으니까요. 죽을 수도 있다. 여기에 이제 서명만 하면 거의 오랜 시간 앉아 있을 수만 있다 하면은 갈 수 있기 때문에 아들에게 양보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어머니가 아들을 회상을 하는데 그 전에 여동생은 너무 정말 무서워했는데 갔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어머니는 아들이 퀴즈 푸는 걸 너무너무 좋아해서 바다 아래 한 3,700m 되는 거기서 퀴즈를 풀어서 세계 기록을 세우고 싶어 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원래는 팬데믹 이전에 가기로 했는데 팬데믹 때문에 못 가게 됐대요. 그런데 아들이 그때는 나는 나이가 어려서, 지금은 19살이지만 그때는 이제 19살, 18살 이전이었잖아요. 그래서 못 가게 된 걸 너무 아쉬워했고 이번에 가기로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딸은 17살인데요. 결국은 어머니가 먼저 포기를 하셨답니다. 이 잠수정을 쭉 따라가는 지원하는 배가 있었잖아요. 그 선박, 폴라 프린스라는 선박인데 이 어머니와 17살, 그 숨진 19살 대학생에게는 여동생이 되겠네요. 같이 선박에 타고 있었는데 딱 1시간 45분 지나고 연락이 두절됐죠. 그리고 나서 어머니는 96시간 지났을 때 포기했답니다. 왜냐하면 그때 산소가 다 떨어졌기 때문에. 물론 이분들은 그 훨씬 이전에 내파에서 바닷물의 압력에 견디지 못하고 타이탄이 내파에서 고통은 없을지언정 어쨌든 급히 저세상으로 가셨잖아요. 5분 다. 그래서 어머니는 96시간 될 때까지만, 그리고 나중에 가족들에게 최악을 준비해라. 왜냐하면 장례도 해야 되고 하잖아요. 그러니 이제 텍스트를 보냈다고 하고 현장에서. 그런데도 딸은 해양경비대에서 5분 모두 숨지셨습니다. 이런 발표가 나오기 전까지 희망을 버리지 않았다라는 얘기라고요. 이 어머니와 딸은 루빅 큐브인가 봅니다. 아마 그 퀴즈 이렇게 착착착착 맞추는 것이요. 우리 이거 한번 해보자. 오빠를 생각하면서 아들을 생각하면서 그런 얘기도 하셨습니다. 미국에서는 지금 마돈나가 의식불명이 돼서 심각한 박테리아에 감염돼서 어제 중환자실에 있었다고 하고요. 모든 투어를 지금 연기했거든요. 이것도 아주 빅뉴스고, 미국과 이건 한국 밖에서 본 한국이네요. 세계 각 나라에서 오늘 전부 한국이 이제 수요일 어제, 미국은 지금이 수요일 오후입니다. 나이가 예전에는 코리안 나이였잖아요. 한국 나이에서 태어나자마자 1살, 그리고 1월 1일이면 또 1살 해서 12월 31일에 태어나면 이틀 만에 2살 되는 코리안 나이와 국제 나이, 태어나면 0살, 그 다음에 생일이 돌아오면 1살 되는 국제 나이로 전환한 것을 크게 보도라고 설명을 그대로 이제 여러분들 한국에서 이 방송을 듣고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은 다 알고 계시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대선 출마할 때의 공약이었고요. 이런 새 법이 사회 혼돈도 조금 없애고 비용도 줄인다. 이게 사회 혼돈이라고 하는 것은 국가의 어떤 프로그램을 받을 때도 그렇고 보험금이라든가 정부 지원 프로그램 받을 때 혼돈이 많고 국제사회에 나와서도 나이를 막 설명해야 되잖아요. 한국 분들이 외국 사람들에게 그런 것들이요. 그러나 아직도 술과 담배를 살 수 있는 나이는 이런 나이로 안 하고 원래대로 하고 군복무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그런데 이 안을 3명 중, 아니죠. 4명 중 3명이, 정확하게는 86%라고 CNN은 보도를 하던데요. 그렇게 이제 찬성을 한다는 거고, 일본은 1950년에 국제표준 나이, 지금 미국에서 계산하고 있는 것과 같은 것을 채택을 했고, 그 다음 10년 뒤에 베트남, 북한이 한국보다 훨씬 먼저 했네요. 1980년에 이 국제 나이를 채택을 했다는 것까지 세계에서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미국 탑뉴스 브리핑 Kang Hye-shin이었습니다. 오늘의 미국 전체 정규 방송도 한번 봐주시고요. 연방 그 대법원의 판결 같은 것의 의미, 그게 바로 This is America를 얘기를 하는 그 check and balance, 견제와 균형을 얘기하니까요. 그리고 앞에 이미 전해드렸었던 러시아 사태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Kang Hye-shin이었습니다.